안녕하세요. 예당수석 회원 여러분. 이 길이가 한 이 미터 오십 정도, 그 위에 거는 한 이 미터 정도 됩니다. 눈이 이렇게 수북히 쌓여 있어요. 눈이 눈이 이렇게 쌓여 있고, 요 청수 조경은 저 안에가 완전 붕괴가 되어서 눈이 많이 와가지고, 어, 나무도 많고, 어, 또 정원석도 많고, 어, 이렇게 또 정원석이 아주 화강암으로 이쁜 정원석이 있습니다. 여기 나무 글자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또 정원석들 많습니다. 정원석들도 지금 이제 이사를 가야 되니까 이제 팔아야 돼요. 팔아야 돼요. 그래서 여기, 여기에 저 작은 마당 꾸밀 수 있는 조경용 돌들도 많습니다. 그리고 요거는, 어, 이거는요, 저기, 어, 가공을 한 것인데 요것도 이쁩니다. 여기 가공석이 한 네 개 정도가 있어요. 이런 것들도 정원 꾸미고 할 때, 예, 이쁩니다. 이런 것도 화강암 종류인데 아주 이쁘죠? 예. 이렇게 있고, 예당수석 나무들 정원석도 많고, 또 이런데 요 박스에 아주 뜯어보지 못한 나무들도 수석들도 굉장히 많습니다. 이쪽에 여기 요거는 화석이거든요. 삼 미터 넘는데 화석이 두 개가 있고, 자, 예당수석, 수석, 소나무 판매. 여기도 수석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. 한 박스, 두 박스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 박스가 있고, 정원석들도 이쁜 게 많습니다. 그리고 조각품 있고, 아, 요, 요것도 하얀색 요거는, 어, 옥 종류예요, 옥 종류. 요 이쁘죠? 요런 것들도. 여기도 아주 나무들 이쁜 것들이 많고, 나무 한번 보세요. 나무가 이렇게 작은 나무들이 이렇게, 이게 돈이 많이 들었어요. 막 이렇게 한번 보실래요? 따듬고 하는 것이, 예. 대강 한번 이렇게 슬쩍 전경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소나무.
여기도 소나무가 굉장히 예쁘네요. 정원석들. 정원석들이 한, 이것도 예쁘죠? 백일홍 소나무들. 소나무들이 예쁜 게 굉장히 많은데요. 제가 이사를 가야 되니까 다 팔고 갈 거예요. 소나무들이 다 예쁩니다. 이렇게 이쁜 나무들이 열두 나무가 있어요. 요런, 요런 분재용으로 예쁜 나무들이. 요거는 안 갖고, 안 갖고 와서 그런데 요것들이 갖고 오면 굉장히 좋은 나무들이네요. 모가나무, 모가가 지금, 네, 다 떨어지고 네 개가 남아 있습니다. 여기 정원석들 또 많습니다. 네, 이쪽에는 경부선, 네, 여기는 수원간 고속도로, 수원간 국도. 물건이 무진장 많습니다. 보이는 것보다도 훨씬 더 많아요. 예쁜 거 많죠?
이쪽이 경부선도로, 저 건너편가 아, 용인 오정동. 소나무 멋있죠? 소나무들이 잘 심어져 있습니다. 조금 전에 손녀하고 통화를 했는데 눈 때문에 제가 피해를 입었어요. 그래서 나는 눈이 싫어요 이랬더니 우리 손녀가 할머니 눈이 싫어요. 나는 눈 좋은데 이랬어요. <laughs> 눈 때문에 피해를 입었어요. 피해를. <laughs> 나무 좋죠? 태풍아! 태풍이 보이나요? 태풍아! 우리 집 태풍이 <laughs> 귀엽죠?
실내 전경도 있는데 실내 전경은 다음에 내부 이렇게 물건들이 눈에 막 쌓여 있어요. 여기, 여기도 다 돌이고 여기도 다 돌이고 여기도 돌이고 저기도 돌이고. 아이고야. 이게 다 판매하는 건데 다 파는 겁니다. 자, 시간 여기 마당에 요거는 포항에 박 회장님 지곡 좋고, 요거는 우리 이 회장님. 요돌이 이쁩니다. 요돌이 요 꼬부라진 거, 어, 점천돌 자대가 있습니다. 시간 되시는 분 예당수석 놀러 오셔서 요 <laughs> 내부에 내부에도 물건 지난번에 데리고 나가 이 꽃들 이쁘죠? 꽃들 이쁘고. 자, 또 시간 될 때 예당 한번 안에 전경도 보여드릴게요. 오늘도 즐거운 주말 되세요.